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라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 일 인 기업가 바라입니다. 지난주에 채널 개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부터는 제가 일 인 기업가로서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노하우라든지 아니면 일 인 기업가에 관한 큐 앤 에이를 중심으로 영상이 한 편씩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제 수업에 참여했던 교육생분들이나 수강생분들, 또 우리 멤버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 인 기업가로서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일을 만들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에 관한 그런 노하우들, 그런 다양한 일의 형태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일 인 기업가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보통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이렇게 대답을 많이 하세요. 음, 혼자 사업을 운영하는 형태가 일 인 기업가 아닌가요? 라고 말씀도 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도 대답을 하세요. 어, 바라님, 요새 제 주위에 프리랜서 분들이나 일 인 기업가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가만히 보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바탕으로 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을 통틀어서 일 인 기업가라고 부르는 거 아닐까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다 맞아요. 근데 거기다가 한 가지를 더 포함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건 바로 수익 창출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했다고 해서 그게 바로 비즈니스 모델이 되지는 않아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일을 단순히 취미로 두는 게 아니라 어떤 제품이나 콘텐츠 아이템으로 만들어서 수익까지 창출할 수 있으면 그게 비즈니스가 되는 거예요. 어떤 분야든 또 내가 어떤 일을 맡았든 어떤 포지션에 있든 간에 누구든지 일 인 기업가가 될 수 있어요. 오늘은 지식 콘텐츠 분야에서 일 인 기업가로 활동하고 있는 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표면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저를 이제 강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제가 블로그나 인스타에도 그렇고 강의하는 현장의 사진들을 좀 많이 올려두는 편이라서, 기록을 해두는 편이라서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저는 강사 딱 한 가지 이 직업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저는 굉장히 많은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그 직업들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콘텐츠를 만들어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있는지. 먼저 제가 하고 있는 일의 주요 분야들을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시간관리, 그다음에 글쓰기 방법, 독서 방법, 그다음에 블로그 글쓰기, 에스엔에스 방법 같은 것들, 그리고 또 이제 퍼스널 브랜딩, 그래서 나라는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들, 뿐만 아니라 요새는 일 인 기업 과정이라든지 뭐 창업에 관한 부분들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저도 많이 배워서 그것들을 저만의 언어로 소화해서 그것들을 지식과 정보를 나누는 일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제 직업은 강사가 맞아요. 근데 강의 분야에서도 그 형태가 two track으로 나뉘어져요. 첫 번째는 이제 많은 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강의가 맞습니다. 외부 출강이라고 하죠. 저는 보통 이제 시간관리법, 글쓰기법, 공부법, 독서법 위주로 많이 강의를 나가기 때문에 이제 보통 대학을 많이 나가요. 그래서 대학 특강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러한 형식으로 강의를 나가는 하나의 형태가 있어요. 근데 이러한 형태는 보통 의뢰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지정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는 섭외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강의 장소라든지 날짜라든지 인원이나 규모라든지 특히 이제 페이적인 영역까지도 이미 그 해당 기관에서 모든 것들이 다 픽스가 된 상태에서 저를 섭외하는, 그래서 그 주제에 맞춰서 강의를 좀 가공하고 준비해서 나가는 그런 트랙, 첫 번째 트랙이 있고요. 두 번째 트랙은 어떤 거냐면, 음, 저는 이제 가치성장연구소라는 이제 제가 창업을 하고 지금 설립해서 운영하고 있는 저희 연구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 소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연구소에서 개설하는 자체 개설 강좌들이 있어요. 이건 대형 강의들하고는 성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저는 소그룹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소그룹 코칭 해드린다는 형식으로 그런 분위기나 느낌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분야는 마찬가지예요. 뭐 시간관리, 블로그 글쓰기, 일 인 기업가 과정, 창업, 뭐 콘텐츠 만들기, 다양한 분야의 과정들이 있는데, 여기서 특별한 점이 뭐냐면 모든 것을 결정할 때 그 주도권이 전적으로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의 일정이라든지 아니면 규모라든지 장소라든지 심지어 페이적인 부분들까지도 제가 결정해서 강의를 개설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일단 하고 있는 강의의 종류는 사실 two track이다 라는 거. 그래서 외부에서 요청이 들어와서 나가는 이런 출강의 형태로 활동을 할 수가 있고, 또 브랜딩이 되신 분들은 자체적으로 내가 수강생들을 스스로 모집할 수 있는 역량, 즉 브랜딩이라고 하죠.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이 구축되신 분들은 굳이 내가 거기에 얽매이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내가 주기적으로 강의를 개설해서 활동할 수 있는 형태도 있습니다. 이렇게 two track으로 나눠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저는 프로젝트를 리드를 하고 있어요. 저는 보통 온라인으로 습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앞서서 제가 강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좋은 강의를 찾아서 듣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근데 중요한데 강의에서 그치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좋은 내용을 듣고 내 것으로 소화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어야 사실 베스트거든요. 그것을 지속할 수 있을 때 습관이 잡히는 거예요. 그래야 내 삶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강의뿐만이 아니라 습관으로 가기 전 단계인 행동을 변화시키는 단계로 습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하루의 첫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미라클 모닝 프로젝트도 리드를 하고 있고, 생각의 힘을 단단하게 하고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해내는 질문 독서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기도 하고요. 매일매일 글을 쓰면서 나만의 콘텐츠를 생산해내는 콘텐츠 메이커 프로젝트, 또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신앙을 회복하고자 하는 이제 말씀 프로젝트도 리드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하는 일은 이런 다양한 각각의 프로젝트들의 프로그램 그리고 시스템을 기획하고 제작하고 또 모집하고 홍보하고 운영하고 또 관리하고 매일매일 그 팀별로 결산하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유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온라인 프로젝트도 하나의 수익 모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로는 프로젝트 리더로서의 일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컨설팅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의뢰자의 니즈에 맞춰서 그래서 업체별 혹은 뭐 대표님들의 브랜딩을 진단하고 솔루션을 드리는 그런 컨설턴트의 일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물론 블로거로 처음 시작을 했고 지금은 책 출간 작업을 어, 진행 중에 있어요. 사실 블로거가 직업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유튜버도 직업이고 블로거도 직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이제 매월 네이버 블로그에서 소정의 광고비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수익 창출의 한 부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올해가 가기 전에 제 이름으로 된 책 한 권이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사실 저자가 되는 거고 작가가 되는 거고, 특히나 일 인 기업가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수익의 자동화 시스템 중에 한 부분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적더라도 꼬박꼬박 수익이 창출할 수 있는 이런 수익 자동화 시스템, 나만의 플랫폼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가지고 있다면 초반에 일 인 기업가로서 성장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번째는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는 크리에이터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영상으로 제작해서 이렇게 어, 보내드리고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유튜버, 크리에이터이고 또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수익 창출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획자입니다. 사실 원리는 간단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수면 위에 보이는 그리고 또 많이 보이는 부분이 이제 강의이기 때문에 강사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지, 강의는 제가 만든 콘텐츠를 전달하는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인 거예요. 원래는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기획자이자 제작자예요, 저는. 근데 그거를 전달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 거죠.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어, 플랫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든 콘텐츠를 강의로 전달하기도 하고, 아니면 온라인 프로젝트로 메시지를 전달을 해드리기도 하고, 아니면 컨설팅으로, 아니면 이렇게 영상으로, 또 글로써 다양한 형태로 이 콘텐츠를 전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달 방식 중에 하나인 거고, 그래서 콘텐츠를 기획하는 기획자, 제작자이기도 하다라는 거. 이렇게 일 인 기업가는 정말 다양한 역할의 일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만큼 다양한 수익 모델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해요. 심지어 저는 지식 콘텐츠라는 하나의 분야에서만 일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일 인 기업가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언제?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지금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강의하는 게 꿈이야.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강의하고 싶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오늘 당장, 오늘 밤에 옆에 남편을 앉혀두고 내가 아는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혹은 내 후배들, 동아리 후배들 한 세 명 정도 앉혀놓고 내가 그동안 배운 것들을 나만의 언어로 소화해서 그들에게 필요한 메시지를 압축하고 요약해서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가 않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작은 부분부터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 일 인 기업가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핑계가 아니라 방법을 찾고 용기를 조금 더 내보는 사람들이 일 인 기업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리해보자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지금 하는 사람들, 동시에 그것을 비즈니스 모델로 만들어서 형식과 제약에 얽매이지 않고 주체적으로 일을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을 일 인 기업가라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영상으로 제가 일 인 기업가로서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어떠한 방식으로 어떠한 형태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내가 아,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 혹은 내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이 있었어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꼭 크지 않아도 괜찮아요. 규모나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작아도 괜찮으니까 나만의 파일럿 프로젝트 하나 만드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언젠가는 해야지라는 마인드보다도 오늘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크게 성공해야지, 한 번에 크게 점프해야지 라는 생각보다도 징검다리를 하나하나 건넌다는 생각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징검다리를 하나하나 건너다 보면 내가 원하던 곳에 어느샌가 도착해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끝! 오늘 힘들어. 더워, 더워, 더워.